아, 글로 가자. 시작과 동시에 가파른 언덕 때문에 사람이 좀 적은 쪽을 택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인왕산 저 오른쪽 길로 많이 가는데 저는 왼쪽 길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사람은 확실히 적네요. 근데 하늘이 보이지 않는 대단한 길입니다. 아이고, 계단이 끝도 없네요. 63빌딩에 시작해서 남산 N타워, 요 뒤에 사우론 타워라 불리는 롯데 타워. 자, 인왕산 정상으로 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아, 계단길이 끝도 없어요. 끝이 아닌 거였네요. 끝이 아니고 시작이었나봐. 하지만 경치는 충분히 보상을 해주죠. 무서워서 못 가고 계셔. 무서울 만도 하죠. 이렇게 무서운데, 이렇게 무서워요. 이렇게 무서운 길인데. 여기 저길 다 올라가야 된다니. 저기가 아마 인왕산 정상이겠죠? 아이고, 철제 계단길 죽었다고 생각해야겠네요. 아이고야.
말이 필요 없어요. 와보지 말아요. 여기 강원도 같아. 설악산인가 여기가. 믿을 수가 없네. 경치는 이렇게 끝내주지만 올라오기 쉽지 않았고요. 결정적으로 여기 완전히 뭐라 그러지? 교통체증 지역이에요. 한 명도 간신히 지나가는 곳. 왕복으로 하루 다닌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애기까지 안고 오신 분들. 전망은 여기가 좋고요. 정상석은 저쪽에 있어요. 정상석에서는 경치가 안 보이니까 살짝 밑에서 경치 관람하시는 게 더 좋을걸요? 아, 이제 한강까지 제대로 보이네요. 인왕산에서 한강 보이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이쪽에서 한강이 보인다. 롯데타워 쪽으로. 인왕산 정상 부근에서 360도 반경이 다 보입니다. 백학봉에서 출발해서요. 밑에 네, 청와대 잘 보이시나요? 저 뒤로 검단산일 거고요. 한강이 보일 거예요. 한강 보이고 뾰족 솟은 게 제2롯데타워, 중간에 서울 시내에 있는 남산 N타워, 저쪽으로 관악산, 삼성산, 한강을 지나면서 63빌딩 다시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서쪽 구파발 일산까지 제대로 보이는 듯 합니다. 비록 올라오는 길은 쉽지 않았지만 30분 1시간의 산행으로 이런 경치를 본다는 것은 굳이 강원도 가지 않아도 괜찮을 그런 광경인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저는 북악봉을 향해서 전진을 하겠습니다. 고고싱. 네, 한강 저 멀리 김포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강서구 쪽 지나고요. 눈앞에 있는 산은 연세대학교 뒷산인 안산, 저 뒤로 한강, 마포대교, 63빌딩 보이고요. 삼성산, 관악산, 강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N타워, 서울 N타워 보이고요. 롯데타워까지 보이는 곳, 이곳은 서울의 심장 인왕산입니다. 끝에 오면 북한산 다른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백악봉이 보이고요. 저 밑으로 제가 갈 길이 계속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북악 쪽으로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두 개가 있는데 기차바위 쪽으로 가면 빙 돌아가는 거고요. 창의문 쪽으로 가면 성곽길 따라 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익스트림한 코스 가시려면 기차바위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기차바위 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뒤에 저 북한산 보현봉 너무 이쁘네요.
야, 오늘 북한산 풍경 너무 멋지네요.
기가 막히긴 하지. 물 아까 안 먹으래.
내리막길 지루한 틈에 재미있는 구경을 합니다. 한양도성 부부소나무라고 하는데요. 부부소나무는 연리지를 뜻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의 나무랑 오른쪽의 나무의 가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런 것을 나중에 붙은 것을 나중에 부부가 되었다고 해서 연리지라고 합니다. 한자말이죠. 연리지 나무는 사실 곳곳에 있는데, 북한산 역시 좋고요. 북악산 좋고요. 네, 계단길은 험하고요. 오는 길 저쪽 포기하신 분들 넋을 잃고 앉아 계신데 올라가면 너무너무 좋은 경치 있으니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윤동주 문학관 300m 남았으니까 좌암은 거의 다 온 거고요. 여기서 어느 길로 다시 갈지 고민을 해보고 있어요. 백사실 언덕 계곡 쪽으로 가볼까 고민 중에 있고요.
저기 군부대가 있나 봐.
군부대 여기 많이 있죠. 군부대 사진 찍으시면 안 돼요.
야,
자, 드디어 다시 민가는 없지만 만났습니다. 네, 횡단보도가 있고 다시 서울 시내.